안녕하세요. 하루 필수 말씀 충전 하필큐티 조정환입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 말씀은 이사야서 63장 1절에서 14절까지 말씀입니다. 에돔에서 오시는 이분은 누구신가? 붉게 물든 옷을 입고 보스라에서 오시는 이분은 누구신가? 화려한 옷차림으로 권세 당당하게 걸어오시는 이분은 누구신가? 그는 바로 나다. 의를 말하는 자요, 구원의 권능을 가진 자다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제 에돔과 보스라가 등장을 하게 되는데, 이 보스라는 에돔의 이제 수도입니다. 에돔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전통적으로 이스라엘의 원수죠. 이스라엘의 원수인 나라인데, 그 에돔에서부터 그 원수를 징벌하면서 오시는 이 권세 당당하게 오시는 분이 누구신가라고 이야기하면서 승리의 용사를 지금 이제 보여주고 있는 걸 우리가 읽게 됩니다. 우리가 주제를 좀 한번 생각을 해보면 56장에서부터 66장까지를 하나의 큰 틀로 묶어보면 56장에서 59장까지의 내용과 그리고 60장에서 62장까지가 이제 결말부 내용처럼 보여요. 그리고 다시 63장에서부터 오늘 본문부터 66장까지가 56장에서 59장까지의 내용을 이제 반복적으로 진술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그래서 이 승리의 용사가 어떻게 등장하고 있는가를 우리가 발견하게 된다면 이사야 이 후반부에 등장하는 하나님의 종의 역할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도 분명하게 선명하게 볼 수 있고, 이 용사가 마침내 이루게 되는 이 승리의 도성, 회복된 도성, 이 예루살렘의 이 회복을 어떻게 이루어 가는지, 어떤 방식으로 찾아오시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확실하고 분명하게 이제 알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어찌하여 네 옷이 붉으며 어찌하여 포도주 틀을 밟는 사람의 옷과 같으냐. 그러니까 이 옷이 붉고 포도주 틀을 밟는 사람과 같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옷이 전부 피로 물들었다라고 하는 그런 표현으로 읽을 수 있겠죠. 나는 혼자서 포도주 틀을 밟듯이 민족들을 밟았고 민족들 가운데서 나를 도와 함께 일한 자가 아무도 없었다. 이 일들은 하나님 혼자 스스로, 이 하나님의 종 혼자 스스로 해야 하는 일이었고, 그것을 도울 수 있는 자가 아무도, 그런 능력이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는 걸 우리가 보게 돼요. 내가 분내어서 민족들을 짓밟고 내가 격하여 그들을 짓밟았고 그들의 피가 내 옷에 튀어 내 옷이 온통 피로 물들었다라고 이렇게 포도주 틀을 밟는 사람과 같이 피로 물들게 된 이 옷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다시 한번 이제 반복하는 것은 복수할 날이 다가왔고 구원의 해가 이르렀다는 생각이 들었지만 아무리 살펴보아도 나를 도와서 나와 함께 일할 사람이 없었다. 이 하나님과 함께 이 구원의 사역, 이 복수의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사람이 아무것도 없다는 거죠. 우리가 59장 내용을 함께 봐서 우리가 기억하고 있듯이 우리의 구원은 우리의 힘으로, 우리의 능력으로 도무지 할 수 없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강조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구원은 오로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지 우리의 능력으로 의로움을 조금도 행할 능력과 의지가 전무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승리를, 이 나를 거두어 주는 사람이 전혀 없어서 놀라운 일이었다. 그러나 분노가 나를 강하게 했고 나 혼자서 승리를 쟁취하였다. 이 승리는 오로지 이분밖에, 이 한 분밖에는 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내가 분노하여서 민족들을 짓밟고 내가 진노하여서 그들을 취하여 비틀거리게 하였고 그들의 피가 땅에 쏟아지게 하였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1절부터 6절까지를 먼저 좀 따로 떼놓고 이 승리의 용사 이야기를 좀 정리를 하고 7절부터 읽어가면 이 승리의 용사가 지금 혼자서 단독적으로 홀로 이 구원의 사역을 지금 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곧바로 예수 그리스도께 적용하는 것이 불가하다는 사람도 있고 부적절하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저는 이 본문이 너무나도 예수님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그런 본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이 본문 가운데서 등장하는 이 피로 물든 이 승리자, 그리고 이 뒷부분에 또 나오겠지만 이 용사이신 분께서 이 고난당하는 이스라엘과 함께 고난당하고 계시는 거거든요. 그로 말미암아서 이제 본인 스스로가 이 피로 적셔진 그런 모습들, 그리고 오늘 6절의 말씀은 분노하여서 민족들을 짓밟고 포도주 틀을 밟듯이 진노의 틀을 밟게 되는 장면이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통하여서도 발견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모든 내용들이 지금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얘기하고 있는 그런 본문으로 우리가 읽을 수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했을 때 우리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께서만 성취하실 수 있었던 것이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그 구원 밖에는 그 어떤 것으로도 구원이 불가능하다는 사실도 또한 이 본문을 통해서 함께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7절부터 읽어가면서 이제 과거에 행하신 일들, 그리고 내일 본문과 그 다음 본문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간청하는 그 기도의 제목들, 어떤 식으로 어떤 방식으로 이제 기도가 이루어지고 있는지, 우리의 철저한 회개의 모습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져야 되는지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7절에서는 이제 과거에 이루셨던 그 과거의 구원의 역사들을 다시금 하나님께 이제 상기시켜드리는 그런 본문으로 우리가 읽을 수 있어요. 나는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이 변함없는 사랑을 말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여 주신 일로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 그의 긍휼, 그의 풍성한 자비를 따라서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크신 은총을 내가 전하렵니다. 그러니까 여기에서 지금 중요한 기도의 원리는 뭐냐 하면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과 자비에 근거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우리가 과거의 역사들을 우리가 다시 한번 돌이켜 보면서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배우는 하나님의 그 긍휼과 인내와 그 자비를 통하여서 그 근거에서 우리의 기도의 제목을 꺼내 드는 거죠. 주님께서 이르시기를 그들은 나의 백성이며 그들은 나를 속이지 않는 자녀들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들의 구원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말씀의 근거에서 지금 기도하고 있는 거죠. 주님께서는 그들이 과거의 조상들이 고난을 받았을 때에 주님께서도 친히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우리가 1절에서 6절에서 함께 살펴본 것처럼 이 승리자이신 용사는 자신의 옷을 피로 물드는 홀로 그 전쟁을 수행하는 용사입니다. 그분께서 구원을 이루시는 방법은 고난을 받을 때에 직접 고난을 받으시는 방법이었어요. 우리가 아플 때에 우리와 동일하게 아프시고 우리가 슬플 때에 동일하게 슬픔을 감당하시는 방법으로 이 승리의 용사는 이기고 또 이기시는 분이십니다. 천사를 보내셔서 그들을 구하게 하시지 않고 주님께서 친히 직접 그분께서 직접 일하셨다는 사실, 구해주셨다는 사실을 다시 강조하고 있습니다. 사랑과 긍휼로 그들을 구하여 주시고 옛적 오랜 세월 동안 그들을 지켜들고 안아주셨습니다. 이 직접 행하셨던 구원의 사역을 누가 완성하셨는가? 본인 스스로 이제 승리자로서 용사로서 이제 등장하신 이분께서 이 일들을 행하실 거라는 그런 기대도 또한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은 늘 항상 배반하고 반역하는 자들이었어요. 그래서 그들은 반역하고 그의 거룩하신 영을 근심하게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도리어 그들의 대적이 되셔서 친히 그들과 싸우셨습니다. 그들은 지난날 곧 주님의 종 모세의 날을 생각하면서 묻습니다. 과거에 그의 백성 곧 양떼의 목자들을 바다로부터 올라오게 하신 그분이 홍해 사건이죠. 이제는 어디 계시는가? 그들에게 그의 거룩한 영을 넣어주신 그분이 이제는 어디 계시는가? 그의 영광스러운 팔로 모세를 시켜서 오른손으로 그들을 이끌게 하시며 그들 앞에서 물을 갈라지게 하셔서 그의 이름을, 하나님의 이름을 영원히 빛나게 하신 그분이 이제는 어디 계시는가? 이제 모세의 리더십을 통하여서 이 광야를 건너왔고 홍해를 건너고 다시 약속의 땅으로 걸어가는 이런 모세의 리더십 가운데에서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그 장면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 이스라엘에는 지금 이 모세 같은 리더십을 가진 하나님의 종이 없다는 거죠. 그 모세 같은 하나님의 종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이가 전무하다는 사실을 발견한 거죠. 이 일을 하시기 위해서 모세보다 더 뛰어나신 이가 오셔야 되는데 그분을 기다릴 수밖에 없는 상황인 겁니다. 말이 광야에서 달리듯이 그들을 깊은 바다로 걸어가게 하신 그분이 이 홍해 사건이죠. 다시 한번 이야기하는데 이제는 어디에 계시는가? 하나님을 지금 발견할 수 없고 찾을 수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주님의 영이 그들을 마치 골짜기로 내려가는 가축떼처럼 편히 쉬게 하시지 않았던가. 이제 그들을 앉아서 누이시고 먹이시고 그들을 책임지시는 이 광야가 단지 시험의 공간이 아니라 날마다 먹을 것을 그리고 날마다 입을 것을 제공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완전한 보호 아래 있었다는 사실을 기억한다면, 그들이 골짜기로 내려가는 것 같고 죽음으로 내려가는 것 같고 광야로 내몰리는 것 같아도 그들을 편히 쉬게 하셨던 그 인자와 인내와 사랑이 가득하신 그분께서 지금 이 기도를 하고 있는 가운데에서 어디 계시는가 질문하고 있는 거죠. 이렇게 주님의 백성을 인도하셔서 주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셨었습니다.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께 지금 기도합니다. 이 과거에 행하셨던 이 행적에 따라서 이제 내가 하나님께 지금 이스라엘의 상태를, 상황을 고백하면서 나아가오니 기도를 들어주십시오 라고 하는 기도로 이제 이어지게 될 겁니다. 우리가 오늘 본문 살펴본 것처럼 이제 위대한 영웅이신 이 승리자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과거의 행적들을 통하여서 자신의 인자와 또 자신의 긍휼과 성실하심을 보여주셨던 그 사역을 자신 스스로가 이제 감당하시게 되는 것을 우리가 신약을 통해서 읽게 됩니다. 이 방법을 우리가 그대로 우리의 기도에도 적용할 수 있으리라 생각을 합니다. 우리의 힘과 우리의 능력으로 우리의 삶의 구원이 불가능하다면 우리의 구원은 오로지 예수 그리스도께서만 이루실 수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한다면 그분께서 지고 가신 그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우리의 힘은, 우리의 능력은 전무합니다.
주님께서만 내 삶을 붙드셔서 주님께서 대신 싸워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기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렇게 구원하셨던 것처럼, 이사야의 약속을 그렇게 이루셨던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리라고 약속하신 그 말씀에 따라서 우리가 그 근거에서 기도하오니 하나님 그 일들을 이루어 주십시오라고 그렇게 기도하기 시작할 때 하나님께서 그 인자와 성실을, 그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우리의 삶에 보여주시리라 믿습니다. 오늘 이 본문을 다시 한번 우리가 묵상하면서 오로지 홀로 싸우실 수밖에 없었던 그 승리의 용사이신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의 삶을 전적으로 의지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기도가, 우리의 기도의 근거 베이스가 오로지 이 말씀 위에서만 가능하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면서 오늘 우리가 붙드는 이 말씀이 우리의 기도의 제목이 되고 기도의 원료가 되고 이 기도의 능력이 되어서 기도에 응답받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그렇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주신 이 놀라운 은혜의 말씀 앞에 우리가 섭니다. 주님 우리를 붙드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도무지 할 수 없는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일하심들을 예수 십자가의 그 능력으로 우리의 삶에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께서 그 사랑과 진리와 인자로 우리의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는 그 역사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도록 주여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우리 가운데 일하시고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